뒤집기 검사 실시하겠습니다. 디스크는 A행, B행, C행, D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A행 일 번 디스크를 왼손으로 집어들어 오른손으로 디스크를 전달하면서 디스크의 윗면이 아래로 향하게 뒤집어 원래 있던 구멍에 내려놓습니다. 똑같은 방법으로 A행을 다 뒤집어 주세요. B행은 십육 번 디스크를 오른손으로 집어 왼손으로 전달하면서 윗면이 아래로 향하게 뒤집어 내려놓습니다. 동일한 방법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며 실시합니다. C행은 A행과 동일하게, D행은 B행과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합니다.